대박을 칠 수 있을 것인지.
내 박을 한번 쳐보겠어.
그래, 그래.
가자. 여기서 레바는가?
그리즈만은 가?
일단 불꽃이 떴어. 그래.
밑에 거 사악 봅시다.
오, 밑에 156억.
롤이나.
음.
하드워커네?
어? 하도 좋은 거 많다.
손흥민?
야, 흥민이면 진짜 레전드.
손흥민이 하드워크가 있는데?
어, 있어. 그 개비싸, 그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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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싸인데?
오른솔리니?
어, 어.
어,
난 또 저기서 저거 나온 줄 알았어.
올가이 갑니다.
오케이, 잘 나온다, 이제.
손흥민가 뜨면 되는 거야.
야, 꿈이 그렇게 작아서야 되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강인이 제일 마지막에 뜬다.
야, 넣어봐. 맨 마지막에 뜨게 해라, 이거.
오케이. 이강인이 마지막에 뜬다. 가자!
Let us
가자! 보인다. 아, 제일 밑에 이강인.
양이 하는 뭐 15가 아니냐?
그 다음에 그 위에 김민재. 그 위에 손흥민. 그 위에 음바페. 좋았어.
무엇이 보이다.
학스! 스트라이커!
아!
엠바페! 와!
와!
음바페 나오면 써주시나요?
아, 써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김민재, 손흥민.
손흥민.
그렇지. 그리고 첫 번째 이제 음바페 은카.
아, 해.
좋아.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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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오케이, 음바페가 일단 임대가.
오, 야, 야, 야,
일단 음바페가 임대야. 슥, 슥, 슥. 비니시우스 그리즈만. 오케이, 괜찮아.
야, 그리즈만 뭐야?
어?
어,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괜찮아.
잘 떴는데?
검은색.
되게 잘 떴는데?
괜찮아. 자,
야, 신발 검은색, 신발 검은색.
일단 토티야.
아니야, 음바페 검은색
근데
일단 토티야.
아니다.
일단 토티야.
야, 야, 토티, 토티.
검은색이 아니야?
토티 은카다.
과연?
흥민이? 소문은, 아,
자,
오, 토티 은카다. 토티 은카다.
호날두, 호날두?
토티 은카다. 토티 은카다. 오, 방금 뭘 봤는데?
어? 어?
<laughs> 그리즈만이다, 저거.
아, 이거 빨간색 아니고. 어?
우와!
안 돼. 오, 오, 미친.
야, 8,600원.
우와!
오, 이거.
우와!
오,
이야! 와, 이게 또?
야, 개지린다. 8초.
역시 스승님. 역시 스승.
야, 김호디.
1,000원.
이게 바로 25,000원의 기적이요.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아,
짜스!